안녕하세요. 메디컬포커스 나다윤입니다. 만성 골수성 백혈병 하면 원래 이 죽음을 먼저 떠올리는 무서운 질환으로 꼽혔죠. 하지만 지금은 관리가 가능한 질환으로 바뀌고 있다고 합니다. 그 희망의 얘기 함께 나눠보겠습니다. 만성골수성 백혈병에 있어서 세계 권위자로 꼽히는 분이시죠. 을지대학교 병원 혈액내과 김동욱교수 모셨습니다. 교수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지난주에 이어서 또 이렇게 찾아뵙는데요.
네네.
어, 그동안 많은 환자들을 봐오셨을 것 같습니다.
네.
한 분 한 분 기억에 남겠지만 절대 잊지 못할 혹시 환자분이 계실까요?
가령 이제 처음 그 골수이식 했을 때 얘기인데, 제 전공의 이 년차 때 첫날부터 이제 가장 험한 환자를 맡게 됐는데, 하필이면 그 환자가 이제 만성골수성 백혈병으로 골수이식을 했던 환자입니다.
음.
근데 어, 이식이 끝났는데 그 후유증 때문에 거의 이제 뭐 전신 화상 입은 것처럼 이제 그런 환자가 있었거든요.
네.
그래서 중환자실 옆에 방에 이제 야전 침대에서 <laughs> 자면서 이제 케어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결국 한 삼 주 만에 이제 그 환자가 이제 다 회복이 됐고요.
음.
그 환자가 아마 제가 이 분야를 하게 만든 아마 첫 번째 이제 환자였던 것 같고요.
음. 네, 본격적으로 질환 얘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만성골수성 백혈병, 유병률도 높지만 치료율도 높다고 들었는데요. 생기는 원인은 무엇인가요? 밝혀졌나요?
지금 혈액암 자체는 많은 원인들은 이제 제시는 되고 있었죠. 그래서 가령 뭐 발암물질, 뭐 유기용제라고 얘기하는 벤젠, 톨루엔 이런 것들의 휘발성 물질에 이제 상당 기간 노출되면 또는 이제 세포 유전체에 어떤 변화가 생기면서 이제 암화된다, 이제 이렇게 알려져 있는 게 꽤 있고요.
음.
또 하나는 이제 방사능 피폭입니다. 그래서 그런 걸 보면 이제 후천적이긴 한데, 어, 살면서 좀 더 환경적인 요인에 의해서 음, 공격을 받았을 때 조금 더 유전자의 어떤 변형이 쉽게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타입의 사람들이 좀 더 많이 걸리지 않겠냐라고 이제 보고 있는 겁니다.
네. 음. 음. 어. 혹시 우리가 이제 알아차릴 수 있는 어떤 증상들이 있을까요?
증상은 전혀 없죠. 그러니까 백혈병이라는 게, 혈액암이라는 게 실제로 백혈구나 혈소판 또는 그 안에 있는 세포의 모양이 의사들이나 이제까지 과학계에서 정의해 놓은 그 기준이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기준에 맞으면 이게 만성골수성 백혈병이다 이렇게 표현하는데, 백혈구하고 혈소판을 반드시 포함된 그런 혈액 검사를 하면 혈액에 이상이 있을 때는 알아차릴 수 있고요.
음. 음. 음.
그런데 그거보다 훨씬 이전에 유전자를 분석하면 혈액에 변화가 있기 전에 미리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.
네. 어.
그 검사를 지금 개발하는 게 이제 저희 목표고요.
이 만성골수성 백혈병이 예전에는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얼마 없다고 들었는데요. 요즘에 또 다양한 치료법이 개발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. 이 대표적인 치료법은 요즘 어떤 게 쓰이고 있나요?
어, 만성백혈병뿐만이 아니고 지금 림프종, 다발골수종, 뭐 급성백혈병도 이 만성골수성 백혈병하고 같은 이제 그런 패턴을 거치고 있고요.
네.
과거에는 전부 이식이었죠.
음.
어, 조혈모세포 이식을 하거나 또는 만성백혈병에서는 이제 이식 못하는 환자들은 어, 인터페론 주사를 놨거든요.
음.
이 면역 치료를 하면 좀 더 어느 정도 효과가 있었기 때문에 지난 이십 년 사이에 일 세대 표적항암제부터 사 세대까지 약 한 열 개 이상의 표적항암제가 만성골수성 백혈병에서만 개발이 되고 있거든요.
음.
이러다 보니까 이제 환자의 생존 기간은 점점 길어질 수 있고요.
음.
또 완치율도 점점 향상될 수 있습니다.
음. 어, 근데 이 무엇보다 치료에 있어서 환자 교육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들었어요.
네네.
어떤 교육이에요, 교수님?
주로 이제 얼마나 정확하게 약을 먹, 먹느냐라는 거 하고요. 또 하나는 이제 이런 항암제들이 아무리 표적 항암제라도 부작용이 없을 수는 없거든요. 아, 그럴 때 생기는 이제 부작용을 어떻게 극복할 거냐라는 거하고, 어, 또 하나는 이런 표적 항암제는 어차피 경구로 먹는 항암제이기 때문에 장에서 흡수가 안 되거나 간에서 대사가 안 되면 효과가 아예 없어, 없어지거나 또는 흡수가 안 될 수 있거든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같이 먹게 되는 다른 약들, 그런 감기에 걸렸을 때 먹는 감기약이라든지 항생제 또는 소염제 이런 것들이 이 대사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으면 어, 이런 것들을 이제 어떻게 피해야 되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교육을 좀 하고요.
음.
모든 환자한테 똑같이 다 좋은 항암제는 없고요. 이 환자한테 가장 맞는 항암제가 뭐냐라는 걸 찾는 게 가장 키포인트인데 사실은 약을 시작하기 전에는 모르거든요.
음.
그리고 동일한 약을 써서 동일한 효과를 보이더라도 이 환자한테 이 용량이 정말 맞는 용량이라는 거는 꾸준히 그 튜닝을 해야 됩니다.
진료도 보시면서 연구까지 하기도 힘드실 것 같은데요. 어, 제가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. 교수님께서 인공지능에 요즘 관심을 좀 갖고 계시다. 아니, 의학과 이- 인공지능 어떤 관련이 있나요?
가령 약이 지금 현재 처음 진단, 백혈병이 진단된 환자한테 써야 될 표적 항암제가 여덟 개가 있는데 이 환자한테 가장 적합한 표적 항암제가 뭐냐라는 걸 찾는 인공지능을 개발하고 싶다, 이제 이렇게 시작을 했거든요.
어,
그랬더니 왜냐면 제가 이제 환자 하나가 왔을 때 이 여덟 개 항암제 중에 이 환자한테 가장 맞는 표적 항암제가 뭐냐라는 걸 고르는 거는 이게 심플합니다, 사실은요. 그러니까 경험이 많은 의사면 심플하긴 한데 그게 정확히 맞냐라는 건 퀘스천이거든요.
네네.
근데 아마 인공지능은 더 많은 데이터를 저희가 짧은 시간에 해서 결정하는 것보다 음. 더 많은 데이터를 더 복잡하게 연결시켜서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목표는 저를 대신하는 인공지능입니다.
음. 아, 진짜요?
네, 저보다 더 정확하고 제가 필요 없는 인공지능을 이제 개발하는 게 목표고요.
<laughs> 네. 그럼 마지막으로 현재 이 만성골수성 백혈병을 앓고 계신 환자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아, 사실 과거 이십사 년을 이게 되돌아보면 표적항암제가 일 세대부터 사 세대까지, 또 지금은 또 표적항암제를 병합해서 쓰는, 그래서 완치에 상당히 가까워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 치료하고 있는 치료제를 정확히 복용하시고 또 희망을 잃지 않으시면 아마 조만간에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약도 끊을 수 있는, 그러면서도 재발하지 않는 그런 완치 시대가 곧 열릴 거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 환우분들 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 네, 오늘 교수님 말씀을 들어보니까요. 예, 교수님이 또 연구에 매진해 주시고 또 인공지능 개발까지 해주시는 이 노력들 때문에 이 머지않아 백혈병, 정말 완벽한 완치, 이 딱 키워드가 붙는 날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네, 맞습니다.
그때까지 교수님만 믿고 기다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이렇게 또 오늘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
<laughs>
그럼 저희 또 인사드릴까요? 여러분, 안녕!
안녕.